할렐루야! 크리스천 베이직을 함께 하신 여러분들 한 주간 행복하셨습니까? 혹시 옛날 영화인데 늑대와 춤을이라는 영화를 보셨나요? 영화를 보면 인디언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하나같이 독특합니다. 족장의 이름은 열 마리 곰이고 인디언 제사장의 이름은 새 걷어차기, 그리고 용감한 청년 인디언이 있는데 그 이름은 머리에 부는 바람입니다. 백인이었다가 인디언이 된 여자 주인공의 이름은 주먹 쥐고 일어서, 그리고 남자 주인공의 이름은 늑대와 함께, 아, 늑대와 춤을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어떤 성격들인지 대충 이해가 가지 않습니까? 잘 모르겠다고요? 그러면 이런 이름들은 어떻습니까? 마당새, 돌쇠, 영구. 이름만 들어도 대충 어떤 인물들인지 머릿속에 이렇게 떠오르지 않습니까? 현대를 살아가는 지금은 조금 덜한 편인데요. 옛날에는 이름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나님 또한 다양한 이름을 가지고 계신데요. 오늘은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할까요? 구약에서 대표적으로 등장하는 하나님의 이름은 엘로힘과 여호와, 야훼, 그리고 주라는 뜻의 아도나이가 있습니다. 또 신약에서는 테오스라는 이름과 또 주라는 뜻으로 큐리오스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엘로힘은 강하고 힘이 있는, 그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엘로힘은 단수가 아니고 복수로 사용되고 있고요. 구약 성경에서 강하고 전능하신, 그리고 범접할 수 없는 하나님으로 등장하실 때 엘로힘이라는 이름이 사용됩니다. 또 다른 하나님의 이름 야훼, 여호와라는 뜻인데요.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이 바로 야훼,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야훼 하나님은 사실 그 발음이 야훼가 맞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왜냐하면 레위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 여호와의 이름을 훼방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 그래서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자음만 남기고 모음은 싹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김철수라는 이름이 있으면 기역, 치읓, 시옷만 남기고 모두, 모든 모음을 다 지워버렸던 것이지요. 그래서 정확한 이름의 발음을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몰라요. 야훼 하나님은 하나님의 불변성을 표현해 주는데요. 어떤 불변인가 하면 그의 백성들과 관계에 대한 불변성, 언약에 대한 불변성을 의미합니다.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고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으로 야훼의 이름이 사용됩니다.
그럼 창세기에서 천지를 창조할 때 하나님은 엘로힘 하나님으로 표현될까요? 아니면 야훼, 여호와 하나님으로 표현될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엘로힘 그리고 야훼 하나님 다 등장하시지요. 천지를 창조하고 천지를 만드실 때는 엘로힘 하나님으로 불리우시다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할 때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사용됩니다. 그 밖에 심판자 혹은 전능한 통치자, 주인이라는 뜻의 아도나이가 있고요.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기도 하는데 하나님께서 공급하신다라는 의미의 여호와 이레, 또 하나님께서 거기 계신다라는 뜻의 여호와 삼마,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의미로 임마누엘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이라는 의미로 여호와 샬롬, 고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 그리고 승리의 깃발 되시는 하나님 여호와 니시 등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어떤 이름이 여러분에게 가장 크게 다가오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큰 감동이 됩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하나님 하면 그냥 하나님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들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힘을 얻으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laughs>